아, 이거 뭐 내려야 돼? 뭐 내려? 뭐 까서 보여주면 믿겠어? 뭐 달려있으면 돼? 유튜브 구독해주세요. 아니, 팔뚝이 얇다랑 로이더랑 좀 둘이 상충되는 얘기 같은데 하나만 하세요. 하나는 칭찬이고 하나는 욕인데. 자, 방탄 제명당 어서오세요. 내가 뭐 몸이 존나 좋고 하면 선수하고 있겠지? 아, 저 새끼 천해. 로이더는 칭찬이에요. 너도 방송 켜봐. 네 몸도 한번 보자. 아유, 씨. <laughs> 이건 살찐 거야, 이 씨새야. 아씨, 오늘 뭔 날이냐? 자, 조이풀님 어서오세요. 아, 뭐 좀 로이더로 봐주셔서 감사하긴 한데요. 뭐 로이더 아니긴 합니다. 자, 조이풀님 감사합니다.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. 그냥 저 새끼 로이더네 이것만 하면 칭찬인데, 저렇게 약 썼는데도 부실하네 이거는 좀 뭐 칭찬인지 욕인지 모르겠어. 그래서 예, 칭찬할 거면 칭찬만 하시고 그 욕할 거면 욕만 하세요. 아, 일단 남자고요. 그 일단 로이더는 아니고, 자, 여잔데 로이드 레이지 와서 목소리 변했네라고 하시는데 여기 꼭지 노출하니까요. 예, 이거 <laughs> 내가 여자면 지금 방송 정지 당했겠지? 지금 꼭지 노출했거든? 내가 여자면 이거 아마 방송 정지 당할 거야. 근데 안 나오고 있죠. 내가 지금 꼭지 노출까지 하는데 지금 뭔 여잔데 목소리가 좆돼가지고 지금 로이더니 많이 하고 있어. 원래 A컵 여자라. 아, 이거 뭐 내려야 돼? 뭐 까서 보여주면 믿겠어? 자, 온리팬스에서 공개하겠습니다. 자, 후원 많이 해주시고요. 온리팬스에서 바지 내릴 테니까요. 지금 트위치에 노답헬스라고 뜨지 않나요? 아마 트위치, 아프리카, 유튜브 다 노답헬스로 돼 있을 텐데. 자, 왜 노답헬스냐? 자, 제 가칭을 좀 말씀드릴게요. 저는 그냥 일반인이고, 물론 트레이너 자격증이 있긴 합니다.
약간 제가 좀 개노답이라서 노답 헬스 된 것도 있지만 약간 헬스에는 여러분들 정답이 없어요. 꼭 이렇게 해야만 해 이런 방법이 존재하지 않아. 헬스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렇게 하셔도 돼요. 물론 특이하고 이상한 방법으로 하시면 다칠 수 있지만 이런 걸 좀 떠나서 그러니까 운동 방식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. 내가 뭐 무분할을 하든 뭐 2분할을 하든 3분할을 하든 정답이 없다고. 그냥 본인들 생활 패턴, 본인들 직업에 맞게 아니면 본인들 체형에 맞게 그냥 해주시면 돼요. 정답이 없어. 그냥 정답을 정해놓고 이렇게 해야만 해 하면은 사람들이 재미없어가지고 힘들고 어려워서 운동을 시작하겠냐고. 그래서 저는 이제 운동을 시작하실 초반, 초보, 이제 입문자, 헬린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운동을 좀 쉽게 생각하시라고 몇 개 이런 채널을 열어서 좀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. 여기 와서 다른 거 홍보하지 마이.